안녕하십니까, 예튜브 시청자 여러분, 예병군입니다. 자, 오늘 삼월 이십구일이죠. 이제 뭐 어쨌든 삼월달 다 갔어요. 간보 시즌 지나갔죠. 지금 아직까지 감사보고서를 제출 못한 기업들도 많이 있습니다. 근데 이 간보 시즌이 지나갔다는 건 결국은 불확실성은 어느 정도 해소가 되었다, 이렇게 봐야 되겠죠. 그러다 보니까 간보 시즌 때 항상 리스크가 컸던 게 어디냐? 코스닥이에요. 코스닥 종목군들이 대다수 간보 시즌 때 리스크가 커지죠. 근데 이게 코스닥 간보 시즌이 지나가니까 이 불확실성의 수혜는 어디 쪽에서 나오냐? 코스닥 쪽에서 나오는 거죠. 코스닥 종목군들이 오늘 좋았어요. 코스닥이 오늘 더 많이 올랐죠. 코스피 대비 퍼센테이지로 따지면. 둘 다 뭐 약 한 십 포인트 가까이 오른 건데 결과적으로 보면 퍼센테이지로 따지면 코스닥이 더 많이 올랐습니다. 근데 시장은 아직 불안불안해요. 어제 얘기했죠. 장밋빛 전망만이 능사는 아니다. 그러니까 시장의 불확실성은 여전히 상존하고 있다. 이 얘기 들으셨잖아요. 불안감은 계속 지속되고 있는데 증시는 올라가요. 그러니까 음 이제 괜찮은 것 같다, 이렇게 생각은 하면 안 돼요. 그러니까 완전히 그렇게 마음은 놓지 마시고 결국은 뭘 많이 해야 된다? 올라오는 구간마다 현금 확보는 조금 해두셔야 된다. 왜? 현금 확보를 안 해두면 기회가 기회가 아닌 거죠. 물려있는 채로 가게 됩니다. 아시겠죠? 자, 그것만 좀 강조드리고, 오늘 가장 뭐 어떻게 보면 핫했던 종목이 바로 에디슨EV, 그죠? 핫했죠? 어, 오늘 마이너스 거의 이십칠 퍼센트, 팔 퍼센트까지 갔다가 플러스 십사 퍼센트까지인가 또 들어 올렸다가 다시 종가상으로는 또 빠졌죠. 유엔아이도 마찬가지고 지금 에디슨 이브이하고 같이 리스크가 생긴 게 유엔아이였어요. 근데 여기에 대해서 조금 설명을 드릴게요. 자, 어찌됐든 에디슨 이브이는 지금 감사보고서가 안 나왔습니다. 감사보고서 제출 전이에요. 아직은 미제출입니다. 그죠? 거기다가 쌍용차 인수에 대한 부분들이 계약 기간 내에 입금하지 못했어요. 미입금했어요. 그러면 쌍용차 입장에서는 이 계약금을 꿀꺽 할 수 있는 상황이에요. 이걸 뱉어내주겠냐는 얘기죠. 아, 그래, 봐줄게. 내가 잔금 맞춰와봐. 봐줄게. 이렇게 되겠냐고. 노조도 그렇게 반대를 하고 있는데. 그러면 이게 뭐가 생기냐 하면 계속 기업 존속성으로서의 불확실성이 생긴 거예요. 이게 생겼다는 건 뭐다? 갑자기 언제 거래 정지가 걸릴지 모른다. 이 얘기가 성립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아무리 변동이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고 수없이 나를 유혹하더라도 안 봐야 돼. 순간의 선택이 갑자기 거래 정지라는 사태를 불러올 수도 있다는 거예요. 안 봐야 돼, 이런 거는. 일 분을 가지고 있든 십 분을 가지고 있든 불행할 주식은 안 보면 돼. 근데 여러분들 계속 왜 이걸 왜 보고 있느냐는 얘기지. 야, 쌍용차 오늘 변동폭 심하니까 머릿속으로 이제 계산을 하는 거지. 야, 내가 오늘 마이너스 이십칠 퍼센트에 들어갔다가 플러스 십사 퍼센트에 팔았으면 돈이 도대체 얼마야?
이렇게 계산하는 거지. 그러면 그 계산이 진짜 실제로 그렇게 됐냐고. 알잖아. 그건 머릿속으로 그냥 단지 계산한 거예요. 실제적으로 일어나지 않은 일이야. 할 수가 없는 일이야. 이걸 뭐하러 계산해보고 있냐고, 머릿속 계산을. 하지 말라니까. 쌍용차 얼마 전에도 내가 지금 에디슨EV 위험성 있다. 왜? 이미 하위 기관에서 거절한 인수대금을 상위 기관에서 맞춘다는 것은 어불성설이다라고 분명히 얘기 드렸잖아요. 주슐랭 가이드방에서도 그렇게 얘기를 드렸잖아. 리스크가 있으니까. 쌍용차 누가 만 칠천 원대인가 거기서 누가 한번 얘기를 하셨어. 근데 내가 얘기를 했잖아요. 리스크가 생겼는데 뭐하러 굳이 여기를 들어가냐고. 그 이후로 지금 급락이 나온 거죠. 어제 하한가 나왔고 지금도 리스크는 여전해요. 이럴 땐 안 보는 게 정답이야. 이 거래 정지가 될 수 있다는 이 불확실성이 제거되기 전까지는 안 보는 게 정답이에요. 아시겠죠? 주식은 단지 십 분을 들고 가든 이십 분을 들고 가든 그게 불행할 주식이면 안 보는 게 맞아. 그럼 여러분들이 왜 이런 거에 대해서 자꾸 보느냐? 그 결국 머릿속 계산이지. 또 하나는 뭐냐? 늘 여러분들이 하는 얘기가 있죠. High risk, high return. 그죠? 이 얘기를 하지. 근데 high risk, high return은요, 여러분 주식을 왜 하세요? 한번 여쭤봅시다. 주식 왜 하세요? 행복하려고 하는 거잖아요. 행복하려고 하는데 들고 있으면 계속 불안하고 불행해. 그럼 이걸 하는 게 맞아요? 매수를 하는 순간 불안하고 불행한 주식을 하는 게 맞냐는 얘기지. 아니란 얘기지. 그래서 자꾸 대형주를 들이잖아. 에스케이 오늘 잘 올라왔잖아요. 그죠? 엘지이노텍도 결국은 종가상 플러스 마감했잖아. 그죠? 어제 신문 강의에서 얘기했던 전기차 충전소에 유일하게 종목 얘기했던 웰바이오텍 오늘 몇 프로 올랐어요? 오늘 십일 점 삼 퍼센트 올랐잖아. 웰바이오텍이. 이건 그래서 종목이에요. 불행한 주식은 아니야. 그래도 적어도 불안하고 불행한 주식은 아니야. 그 이런 거 하면 돼 그냥. 근데 왜 자꾸 이 행복이라는 거를 high risk high return에 갖다 붙이냐고. 하지 말라니까요. 아시겠죠? 저도 여러분들하고 비슷한 습성은 있어요. 아무래도 조금 변동폭이 큰 중소형주를 좋아하는 성향은 저한테도 분명히 있습니다. 직이라고 얘기했잖아요. 직이. 본인은 알아야 된다고. 내 성향이 어떤지는 알아야죠. 내 성향도 중소형주를 좋아하는 거 맞아요. 나도 알아요. 그거는. 근데 왜 굳이 대형주를 하느냐? 대형주 왜 사느냐? 내가 지금 자금이 작으면 대형주를 아예 안 하죠. 나도 중소형주 할 거예요. 자금이 큰데 중소형주에서만 놓을 수가 없어서 그래요. 맞잖아요. 그죠? 그래서 대형주 중에서도 성장성이 있는 쪽으로 자꾸 갈아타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래서 대형주 계좌는 아예 나눠놓고 보지를 않는다고 얘기를 해요. 대형주 계좌에서 계속 중소형주를 사잖아요. 계좌는 똑같아집니다. 클론 계좌가 돼요. 그 얘기도 한번 드렸죠. 그러니까 그렇게 하지 마시라고. 그러니까 이게 똑같이 담기 시작하면 똑같은 계좌가 되는데 뭐하러 그럼 계좌를 쪼개요. 쪼갤 이유가 없지. 한 계좌로 사면 되지. 그죠?
계좌를 쪼개는 이유는 적어도 이 돈만큼은 대형주에 안전한 투자를 하겠다고 쪼개놓은 거야. 중소형주를 몇십억씩 살 수는 없는 거잖아, 사실. 몇십억 사서 그 리스크에 대한 부분은 감당이 안 돼요. 그리고 심리적으로도 후달려. 저도 중소형주 좋아합니다. 중소형주 좋아하고 단기 좋아해요. 근데 상황적으로 제가 단기를 못해요. 왜? 많이 돌아다니잖아. 근데 이 단기적 대응을 어떻게 하냐고. 그러니까 수익률 대회 있을 때는 안 돌아다니잖아요. 그때는 단기를 하죠. 근데 수익률 대회가 아닐 때는 돌아다니잖아요. 미팅도 많이 다니고. 그럼 단기를 어떻게 하냐고. 내 자신을 아는 것 같으면 이게 단기를 어떻게 하냐고. 그죠? 중소형주만 어떻게 또 담냐고. 금액이 큰데. 금액이 작지 않잖아요. 그럼 이걸 못하는 거예요. 지금 상황이, 내 상황을 비추어 보면 이걸 못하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안 할 뿐이에요. 나도 이거 좋아해요. 중소형주 좋아하고 단기 좋아하고. 싫어하지 않아요. 왜 싫어해요? 단기만큼 재밌는 게 어딘데. 중소형주 변동폭만큼 재밌는 게 어딘데. 왜 싫어해? 좋아하지. 그러나 상황적으로 내 상황이 그게 맞지 않다는 거예요, 지금. 내 자신을 알면은 그렇게 대응을 하면 됩니다. 내 자신을 알고 대응을 해야 돼요. 그래서 내 자신의 상황, 내 자신에 맞는 매매법, 이게 훨씬 더 중요합니다. 아시겠죠? 남이 단기를 잘한다. 내 상황이 맞지도 않으면서 난 지금 직장 다녀야 되고, 어? 직장 다니면서 일을 해야 되는데 남이 단기에서 돈 만, 어, 그럼 나도 단기 해야지. 지 상황이 그렇지도 못하면서 이게 되냐고. 안 되잖아. 그래서 지기를 하라는 거잖아요. 성향은 분명히 어? 단기 성향이야. 근데 난 중장기 합니다. 중장기가 되냐고. 성향이 단기인데 조금만 수익 나면 팔기인데. 내가 얘기했잖아요. 주식은 정말 메롱을 많이 한다고. 인트론바이오 봐보세요. 최근에. 계속 메롱이야. 오늘 또 올랐어. 오늘 또 수익으로 또 전환됐어. 이게 또 손실로 갈지도 몰라요. 또 메롱할지도 몰라. 그렇지만 들고 가잖아. 메롱 씨. 그래. 메롱 해봐라. 메롱 하면 왜 할게요? 메롱 한 대까지 하면 해봐라. 내가 그 메롱을 안 받아주면 되지. 그거잖아요. 그죠? 그 관점이에요. 자, 시황을 이렇게 좀 끊어놓고 볼게요. 지금은 올라오는 구간이에요. 하지만 낙관할 구간은 아니다. 그러면 뭐다? 주식이 불확실성이 어느 정도 제거되면서 러시아 우크라이나에 대한 기대감도 생겼어요. 평화 협상이 되고 있으니까 거기에 대한 기대감도 생겼어. 그래서 불확실성이 어느 정도 제거가 되고는 있어요. 그래서 점진적으로 상승은 하는데, 즉 계단식 상승은 지금 이루어지고 있는 거지. 그런데 이게 지금 낙관할 구간은 아니다. 왜? 리스크가 상존을 하고 있다. 그리고 유럽발 위기까지 지금 얘기가 나오고 있다. 뭐 핑계로? 러시아 핑계로. 어제 얘기 충분히 드렸죠. 그러니까 그 관점에서 보면, 자, 이 기대감과 불확실성 제거에 대한 부분으로 점진적 상승할 때 우리는 뭘 해야 된다? 현금 확보를 해야 된다. 이렇게 딱 정리를 해드릴게요. 정리! 끝! 딱 끝!